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일하는 용형입니다. 오늘 할 요리는 고추 잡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뭐 재료는 피망, 좀 넉넉히 할 거라 피망 3개, 피망 3개, 그리고 파프리카 하나, 양파 하나, 표고버섯은 큰 거 쓰시면은 2개? 이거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갖고 한 여러 개 준비했고요. 고기, 채, 이게 되게 양이 많은데 이거는 이제 따로 오늘 양념하는 거 알려줄 거예요. 싼 고기도 되게 부드럽게 만드는 이거 양념하는 거 알려줄 거예요. 버섯 못 먹는데 버섯 못 먹으면 버섯 빼도 돼요. 버섯은 제가 좋아해서 넣는 겁니다. 일단 이제 요리를 시작할 건데 야채는 나중에 하고, 야채 좀 이따 하고 고기부터 할 겁니다. 고기 이거 다 넣고요. 이 고기 한 500g 됩니다. 아, 500g, 이거 한 300g 됩니다. 여기 약간 색깔 내줄 노추간장, 맛소금, 배고추랑 감자 전분, 달걀 흰자 하나 넣을 겁니다. 달걀 흰자 이거 하나 넣을 거고, 그리고 물이 좀 들어가요. 물은 하면서 이제 넣을 겁니다. 고기요? 고기는 그냥 고기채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. 너무 질긴 부위만 안 쓰면 돼요. 노른자요? 노른자 하면은 고기가 너무 두껍게 묻혀져요. 소금 이 정도면은 한 소금 3분의 1 넣고, 후추 넣고, 물을 좀 넣고, 한번 얘를 물을 한번 먹여줘야 돼요. 내가 갖고 온 다음에 물에 한번 담가서 핏물 한번 뺀 거야. 그래서 이 육즙이 없어갖고 사실 이제 이 감칠맛은 이 맛소금이랑 계란으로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흰자만 하나 넣어주고, 이거를 계속 이거 쳐줘야 돼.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립니다. 흰자가 이제 이 고기 안으로 침투를 해야 됩니다. 고기 핏물 빼고 해야 됩니다. 이건 무조건 핏물 빼고 해야 돼요. 수분이 다 들어갔죠? 이 친구가 수분이 완전 다 들어갑니다. 수분이 들어갔고, 그리고 색깔 살짝 내줄 정도로 넣어서 일단 크게 한 수저 넣고 할게요. 얘를 치다 보면 수분이 확 없어지는 게 느껴져요. 조금만 더 넣을게요. 감자 전분이 잘 먹었다는 그런 느낌 될 때까지 이거 쳐줘야 됩니다.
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물기가 바닥에도 안 남고 이 자체에도 이런 식으로 물기가 많이 없어졌습니다. 고기를 핏물만 뺀 다음에 그 핏물 대신 이 양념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내가 쓸 만큼만 놔둘 거고, 일단 나머지는 조금 다 얼려서 이거 보관하시면 돼요. 얼려서 보관하시면 되고, 저는 오늘 한 이 정도만 쓰겠습니다. 왜 이걸 먼저 하냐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양념이 배야 되니까 먼저 해놓은 거고요. 피망 위아래 따고 이쁘게 할 때 그냥 이렇게 하시고 집에서는 통째로 다 써도 돼요. 뭐 해갖고 너무 얇게 썰지 말고 그냥 저기 뭐야, 피망 싫어하면 안 넣어도 된다니까. 요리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대체품은 다 있습니다. 이거는 되게 작아요. 원래 좀 큰 거 써야지 이게 채도 잘 썰어지는데 이렇게 해갖고 칼질할 때 쓱쓱 밀어서 하면은 다 썰립니다. 칼질할 때 다치는 이유가 급해서 다쳐요. 칼질은.
와우.
고추 잡채 하기 전에 불 쓸 거예요. 살짝 온도 올려줄 겁니다. 넣고 이렇게 하면 양념을 해서 재워두면 고가 되게 야들야들해져요. 그리고 어느 정도만 익혀주고 100%까지 익힐 필요 없어요. 고기를 볶아주거나 그렇게 되면 누른 게 생겨요. 그래서 한번 무조건 닦아줘야 돼요. 기름 한 세 푼? 그리고 생강 반술. 아까 내가 썬 양 기준으로 알려드릴 거예요. 마늘 똑같이 반술, 다진 파 한 술. 살짝 고추기름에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야채 넣고 한번 불 맞추고 완성했습니다. 꽃빵. 집에서는 봉투에 꽃빵 싸서 1분 30초 돌리면 돼요. 물 조금 넣고. 요거랑 꽃빵, 꽃빵, 꽃빵이랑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한번 먹어봅시다, 우리 한번. 맛있죠? 아, 그리고 고추잡채 진짜 아삭해야 돼요. 아삭하지 않으면 그 고추잡채 실패한 거야. 개인적으로 좀 느끼는 건데 어때요? 맛있죠?
역시.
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건데 시간이 좀 경과가 됐잖아요. 크게 지금 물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. 이 정도 야채가 있는데 이 정도 물이 크게 나오진 않았어. 이 정도 수분이 계속 유지가 돼야 돼. 이게 좀 중요합니다. 수분이 최대한 잘 안 나오게 볶아주는 게. 손잡이 이런 거가 주물은 아니에요. 손잡이 현재 주물팬에 이게 손잡이 연결돼 있는데 일반 코팅팬을 좀 온도를 빡 올려. 연기가 날 때까지. 그리고 한 번에 기름 넣고 야채 넣고 빡빡빡 볶으면 돼. 그러면은 비슷한 맛이 납니다. 인덕션만 아니면 돼. 인덕션도 좀 파워가 세. 파워가 센 인덕션이 있거든. 그런 것만 아니면 이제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그러면 고추 잡채는 우리 여기까지. 안녕.